너 지금 뭐해?
여행도 취소했는데 그냥 있지 뭐.
아,
나는 못 갈 줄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지, 진작부터.
야, 너네가 순순히 금산 온다고 할 때부터 안 올 줄 알았어. 맨날 그러잖아.
야, 우리가 안 가는 거냐? 못 가는 거지?
올 수 있었으면 왔어? 아니잖아.
어, 얘 진짜 말하는 거 봐.
오, 그럼 갈 마음 있다는 거지? 지금 갈 수 있거든.
아, 뭔 개소리야. 코로나 때문에 이 난린데.
야, 우리 코로나 걸리면 책임질 거냐고.
야, 우리 집으로 와. 귀찮네. 그래서 어디 가고 싶다고?
나는 갈 수만 있다면 자연이 좋아. 막 바람, 물, 산 이런 거.
염병하네. 뭐 물이 자빠질 일이 있냐? 그냥 갬성인데 가서 사진 한 찍어야지.
야, 싸우지 마. 둘 다 해.
그래서 어떻게 간다는 거야?
아, 그냥 빨리 보여줘요.
자, 네가 말했던 데야.
우와.
뭐야, 야, 뭐냐?
야, 대박, 대박.
와, 오.
이야, 개쩔어.
너네 드라마 대장금 알지? 그 이영애님 나왔던 그 드라마.
아, 영희 언니? 아, 당연히 알지.
바로 여기가 드라마 대장금 촬영지거든.
에? 여기가? 오.
아, 근데 여기 폭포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 조금 아쉽네.
적벽강엔 없지만 금산에 개덕폭포라는 곳이 있어.
와, 야, 야. 뭐, 겁나, 겁나 좋다?
봐봐, 야, 자연 봐봐. 내가 말했지.
어.
이거는, 이거는 이보다 좋을 수가 없어.
여기가 가뭄에도 물이 마르지 않는 걸로 유명해.
아직 일러 볼 게 한참 남았어요.
뭔데?
너가 좋아할 만한 거.
금산에서는 잎을 삶아 먹으면 노인의 해소병이 없어지고 나무에 소원을 빌면 아들을 낳게 된다는 말의 수호신이 있어. 요광리 쪽에 가면 이 수호신을 찾는 일은 누워서 떡 먹기야.
이 요광리 은행나무는 가치가 높이 평가되어서 천연기념물로 지정됐어.
오, 야, 겁나 예쁜데? 색감 봐.
놀라긴 일러 요광리 은행나무보다 더 예쁜 금성산 순례길이 있거든.
어디, 어디? 야, 야, 하은아, 야, 카메라 찍어봐.
브이알이야, 임마.
아, 맞다, 맞다.
자, 이제 금산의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칠백일총으로 가보자. 너네 칠백일총 뜻이 뭔지 알아?
칠백 개 뭐 아닐까?
아, 그냥 알려줘, 빨리.
칠백일총이 칠백 명의 의병들의 유해를 모신 무덤이야.
뭐? 그럼 무덤이 칠백 개요?
아니 아니 하나의 큰 무덤에 칠백 분의 열사들의 머리가 모셔져 있거든. 너네 금산전투라고 아니?
그, 임진왜란 아니야?
맞아. 그때 수적으로 열세지만 왜적에게 큰 타격을 입힌 분들이셔. 더 자세한 사항은 금산역사박물관에 나와 있대.
어, 야, 근데 배고프지 않냐?
금산이 뭐가 유명하지?
금산하면 뭐다?
인삼이다.
어, 듣기만 해도 건강해지는데?
너네 인삼튀김 먹어봤어?
뭘, 뭘 튀겨?
인삼 튀김.
이게 인삼 한 뿌리를 통째로 튀긴 건데, 와, 이걸 조청에 찍어 먹잖아? 끝나.
코로나 끝나면 인삼 엑스포 꼭 놀러와. 그때 볼 거 먹을 거 엄청 많거든.
아, 그리고 우리 아까 가봤던 적벽강 있잖아. 그 적벽강 근처에 맛집이 진짜 많아.
뭐 있는데?
너네 어죽 먹어봤어? 와, 어죽이랑 그 도리뱅뱅이라고 있거든? 그거 같이 먹으면 진짜 끝. 와, 나 진짜 최고야.
오, 맛있겠다. 근데 둘 다 약간 생소한데 우리보다는 부모님들이 더 좋아하시겠다.
그래서 너네가 좋아할 곳을 골라놨지.
아, 청년몰 말하는 거야?
음, 금빛시장에 청년몰이 있는데 거기 트렌디한 먹거리들이 진짜 많아.
그럼 혹시 연어도 있어?
야, 당연하지. 트렌디하다고 했잖아.
어, 트렌디. 음, 연어 맛있겠다.
또 시장 앞에 금산에 하나밖에 없는 금산 시네마가 있거든. 이따가 밥 먹고 거기 가면 되겠다.
그니까 그럼 하루가 좀 부족할 것 같은데?
근데 금산은 인삼뿐만 아니라 추부 깻잎이랑 복수면에는 한우 특화거리도 있어.
뭐, 뭐라고? 나 방금 뭐 들었니? 한우?
와, 야, 하, 어, 하도 끝났다. 야, 야, 요, 여기 뭐가 왜 이렇게 많냐?
야, 끝났어, 끝났어. 야, 나 배에서 꼬르 소리 나는 것 같은데?
근데 승훈이 설명하다가 어디가?
빨리 나와요. 밥 먹게.
그것도 맛있긴 한데.
아니긴 할까? 인삼튀김도 몰랐는데.
그러니까, 음에.
인삼튀김 짱이라니까.
야, 그래도 야, 빨리 배고프다. 빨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엄마.